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30이 된 금쪽 같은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한 아버지입니다. 저희 딸아이는 살면서 크게 문제 한번 일으킨 적이 없고 말도 잘 듣던 흔히들 말하는 억지딸이었어요. 다들 아빠가 의사고 엄마가 선생님이니 아이가 똑똑해서 공부도 잘한다고 하지만 저희 딸은 성품 자체가 성실하고 뭐든 열심히 했어요. 그런 저희 딸이 생애 처음으로 크게 저에게 반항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결혼이었습니다. 아빠, 저 결혼하려고요. 신랑은 어떤 사람이니? 그냥 작은 회사 다니고 있어요. 사위의 직업에 대해서 불만은 없었어요. 그래도 금지옥엽 키운 딸아이를 저는 누구보다 좋은 사람에게 보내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저희 와이프는 딸아이가 고등학생 때 교통사고로 죽게 되었고 그 이후 씩씩하게 지내는 듯 보이는 딸아이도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그러다 20살이 넘어 지금의 사위와 만나게 되었고 서로 의지하며 지내는 모습과 밝아진 딸아이를 보며 내심 사위에게 고마워하고 있었습니다. 언젠가 딸아이가 결혼을 할 것이라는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갑작스러운 느낌이 있기도 했고 특히나 한 직장에서 오래 다니지 못하는 사위가 조금 걱정이 되어 딸아이에게 시간을 좀 갖고 생각을 해보라고 했는데 딸아이가 돌연 가출을 해서 어쩔 수 없이 결혼을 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딸아이의 행복을 빌어주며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줬습니다. 그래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터라 딸아이의 집을 마련해 주었고 필요한 지원은 다 해줬던 것 같아요. 귀여운 구석이 없는 사위지만 그렇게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가 오던 딸은 어느새 연락이 뜸해졌고 저는 가정에 충실하다 보니 그렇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종합병원에서 닥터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 응급실에서 당직 근무를 하는 날도 많이 있었어요. 그날도 피곤한 몸을 이끌고 당직 근무를 서고 있었는데 한 여성이 경찰과 함께 병원으로 들어왔고 울고 있는 그 여성은 바로 제 딸이었습니다. 제 딸은 덜덜 떨고 있었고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바로 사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사위는 술에 취해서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있었고 딸은 제 팔에 매달려서는 그러지 말라며 말리고 있었습니다. 이런 꼴을 보려고 결혼을 시킨 게 아닌데 너무 화가 나 다른 동료에게 전화를 걸어 일을 좀 봐달라고 하고 급히 딸아이와 신혼집으로 갔는데 집안 꼴이 정말 개판이더군요.
제가 큰 소리를 내었음에도 사위는 일어날 생각을 않고 자고 있더군요. 딸아이에게 이혼을 하라고 소리쳤지만 임신 중이라 이혼을 할 수 없다고 하더군요. 저는 임신한 딸아이에게 손찌검을 한 사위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딸아이가 너무 간곡히 부탁을 해서 그날은 그렇게 돌아가고 그 이후 사위에게 전화를 해서 몇 마디를 했습니다. 그리고 딸아이는 신랑이 아이 임신 소식을 듣고는 달라졌다는 전화를 했고 몇 달 뒤 다시 딸이 병원 응급실을 왔습니다. 동료의 전화를 받고 병원에 도착을 했더니 딸아이는 계속 토를 하고 있었고 위세척까지 진행 중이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얘 왜 이래? 그 농약을 먹었다나 봐. 무슨 소리야? 농약이 왜? 나중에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시부모가 시골에 가져가려고 물병에 덜어놓은 농약을 딸아이가 물인 줄 알고 마셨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딸아이네 집에는 정수기가 있는데 굳이 왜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마셨을까요? 혹시나 했는데 TV를 보고 있던 딸한테 시어머니가 물을 떠다 준 거라고 하는데 본인이 가져온 농약이었으면 본인은 물인지 알았다는 어이없는 증언을 했고 저는 화를 참지 못하고 그 집으로 갔습니다. 지금 그 말을 믿으라는 겁니까? 본인이 가져온 농약이 물인 줄 알았다뇨. 아, 정말 깜빡했어요. 왜 이러세요? 제가 한참을 그 집에서 몸부림을 치고 있었는데 집안 구석에서 낯익은 자동차 번호판이 눈에 보였습니다. 그 차의 번호판은 제가 잊을 수 없는 것이었는데 저희 와이프가 교통사고를 당하던 날 와이프를 치고 달아났던 차량의 번호판이었거든요. 뺑소니 차량을 찾기 위해 CCTV를 찾고 전국을 돌아다녔는데 그 번호판이 보였고 허망한 마음에 집 밖으로 나오니 새로운 번호판이 달려있는 오래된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게 보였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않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었고 제 생각이 맞다면 한 가족에게 저희 와이프와 딸 그리고 손주까지 잃을 뻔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사위를 종종 집으로 불러서 술을 먹였고 그러면 안 되는 줄 알지만 병원에서 재울 때 쓰는 약을 조금 챙겨와서 술에 탔습니다. 그날 사위의 휴대폰을 훔쳐보던 중 가족 카톡방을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거기엔 제 딸을 죽이려고 한 내용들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었어요. 무슨 명줄이 그렇게 긴지 그런 이야기를 시작으로 역시 사고사로 죽일 거면 교통사고가 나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했고 거기에 딸아이 시부모가 몇 년 전에 운이 좋았다고 하면서 뺑소니 사고를 무용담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를 보고 확신했습니다. 악연으로 엮이려니 이렇게도 엮일 수가 있구나.
이야기를 읽어보니 보험금과 딸아이 이름으로 되어 있는 재산들 때문에 살인을 계획한 것이더라고요. 손이 부들부들 떨렸고 그 자리에서 자고 있는 사위의 얼굴에 칼을 내려 찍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성을 되찾기 위해서 경찰에 신고를 할지 생각을 했는데 찾아보니 이미 공소시효가 지난 이후였습니다. 제 눈앞에 제 아내를 죽이고 하나뿐인 딸아이까지 죽이려 한 파렴치한들이 있는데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게 속이 상했어요. 며칠 뒤 당직 근무를 서고 있을 때 요란한 소리와 함께 구급대원들이 저희 병원으로 왔습니다. 한 사람은 피가 넘칠 듯이 흘렀고 다른 한 사람은 차 사이에 몸이 끼어 있었던 건지 팔과 다리가 짓이겨져 있었고 다른 한 사람은 피를 토하며 울먹이며 저에게 말을 하더라고요. 사돈, 우리 애 아빠랑 아들 좀 살려주세요. 피식거리며 넘실거리는 웃음을 참으려 애썼습니다. 의사라는 직업을 갖고 난 이후로 이런 상황이 오면 항상 이성적으로 판단을 하고 가장 효율적으로 처치를 하는 방법을 생각하기 위해 노력했는데 이번에는 그럴 이유가 없었어요. 돈을 주고 흥신소 직원에게 부탁한 상황이긴 했지만 정말 제 눈앞에 찢어 죽여도 시원치 않을 사람들이 있으니 웃음이 날 것 같았습니다. 빚 때문에 저희 딸을 죽이려 한 일가족인데 그렇게 죽어서 돈이 받고 싶었으면 본인들이 죽으면 될 일이잖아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김간호사, 응급수술실에 자리 있나? 네, 선생님. 콜해볼게요. 잠시만요. 그렇게 그나마 상태가 양호했던 딸의 시어머니만 놔두고 긴급한 수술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수술을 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대로 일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개복 수술을 진행하고 후처치를 수련이에게 맡겼는데 그 수련이가 많이 서툴러요. 평소 같았으면 곁에서 지켜봤겠지만 마침 밖에서 다른 응급 환자가 들어와서 끝까지 확인을 못하기도 했고 굳이 그렇게 해주고 싶지도 않아서 그렇게 수술을 마무리했습니다. 딸만을 생각하면 더한 짓도 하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기까지 하더군요. 하지만 이런 제 마음을 하늘에서도 알아주었는지 수술은 잘 마쳤지만 급성 패혈증으로 결국 사위는 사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팔과 다리가 절단된 딸의 시아버지는 의식을 회복하자마자 몸의 반이 불구가 된 본인을 보며 절망했어요. 사위의 장례를 다 치르고 나니 이제는 저와 아무 사이도 아닌 그 두 사람이 저희 병원에서 머물고 있었는데 병문 안으로 제 딸에게 본인 아들 사망보험금을 달라고 소리를 지르더군요. 내 아들, 내 아들 사망보험금 내놔. 어머니, 망할년, 니년 때문에 우리 아들 죽은 거 아니야? 병원 기록 확인할 거야.
그렇게 확인한 병원 기록에서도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했고 특이점이라면 인턴이 봉합을 서툴게 한 부분인데 그것은 죽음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어서 소송을 걸 여지도 없었습니다. 딸아이는 마음이 약해서 보험금을 주려고 했지만 저는 그냥 인연이 아닌 거라며 딸아이를 다독여 당분간 호주에 있는 이모네 집으로 보냈고 그 시댁 식구들은 병원비를 낼 돈이 없어서 병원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퇴원을 할 때 장애 진단을 위한 서류를 작성해서 퇴원을 했으니 앞으로 얼마 안 되는 장애인 수당으로 살아가야겠죠. 쉽게 남의 재산을 탐하고 살인까지 저지른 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없었고 결국 저만의 방식으로 복수를 했지만 이렇게 한다고 해서 먼저 간 아내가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딸아이와 남은 손주만은 제가 앞으로도 잘 지켜낼 거예요. 그 사람들도 소중한 사람을 잃은 처절한 기분을 절대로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